알리 자동차 뒷자석 태블릿 거치대 가성비 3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패드용 태블릿 자동차 홀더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 홀더는 차량 뒷좌석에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서 태블릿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품질 좋은 ABS 소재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내구성이 뛰어나요. 블랙 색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준답니다. 이 홀더는 7에서 11인치의 태블릿을 지원하며 설치가 간편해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여행이나 외출 시에 태블릿을 편리하게 사용하고 싶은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아이패드 액세서리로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요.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차량용 거치대 태블릿 및 휴대폰 거치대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ABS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안정적이에요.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으로 패키지도 포함되어 있어요. 유니버설한 사이즈로 4.7인치부터 13인치까지 다양한 기기에 사용할 수 있답니다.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대부분이 만족하고 계셔요. 휴대전화나 태블릿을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설치도 간편하다는 평이 많아요. 또한 품질이 좋고 가격 대비로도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해요. 하지만 몇몇 고객들은 제품에 문제가 있었다는 리뷰도 있었어요. 하지만 판매자가 친절하게 대응해주셨고 환불도 원활히 처리되었다고 해요. 좋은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이퍼쿨 자동차 후면 휴대폰 거치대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자동차 인테리어 액세서리로 360도 회전이 가능하고 조절도 자유롭게 할 수 있어요. ABS 재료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안정감 있어요. 브랜드는 하이퍼쿨이고 색상은 블랙입니다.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대부분이 아주 만족하고 계시더라고요. 설치가 쉽고 튼튼하다는 평가가 많아요. 또한 배송도 빠르게 도착해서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한 고객들이 많아요. 한편 아쉬운 점으로는 조절폭이 생각보다 다양하지 않다는 의견도 있지만 이 가격에 이 정도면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이라는 평가도 받고 있어요. 하이퍼쿨 자동차 후면 휴대폰 거치대는 튼튼하고 안정적인 제품으로 차량 내에서 휴대전화나 태블릿을 편리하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